그 상태에서 뒤로 한번 젖혀볼게요. 이때 어때요?
응, 살짝 이, 이쪽이 당겨요.
응, 왼쪽이 느낌이 살짝 와요.
응, 네.
오케이, 올라오시고 여기 한번 허리 잡아보시고 뒤로 한번 젖혀볼게요.
음.
지금 이때 어때요?
아까보다는 부드러워요.
아까보다 부드러워요.
응.
오케이, 내리시고 아픈 거 있어요?
아니요, 아픈 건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어우, 안 돼요. 어우, 안 돼요.
이때 바로 와요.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지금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복잡한 도수치료를 가장 쉽게 풀어드리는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여성분께서 나와주셨는데요. 미용 관련 일을 하셔서 하루 종일 고개를 숙이고 허리를 굽힌 자세로 일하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 일 전 화장실에서 넘어질 뻔하면서 왼쪽 허리에 삐끗하는 느낌이 들었고 다음 날부터 통증이 시작됐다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갑작스럽게 생긴 허리 통증, 그 중에서도 꼭 확인해야 할 핵심 근육과 치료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허리 통증이 제일 심하다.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 화장실에서 신발 신다가 그러니까 한쪽을 신었는데 칙 미끄러져가지고 안 넘어지진, 그러니까 이게 바로 서려고 하다가 더 다친 것 같아요.
음, 음, 넘어졌어요? 아, 미끄러지지 않았고, 아, 중심을 잡으려다가 삐끗한 느낌이에요?
차라리 넘어졌으면 괜찮은데. 네, 맞아요. 음. 근데 그때는 그걸 못 느꼈는데, 네, 그 다음날, 어, 너무, 너무 아파가지고, 침을 계속 한 삼 일 정도 맞았을 때는 괜찮았는데, 또 안 맞으니까 또 아프고.
아, 당일에는 괜찮은데, 아, 아. 지금 어떤 동작할 때가 제일 불편하세요?
음, 오른쪽으로 무언가 할 때 아프고, 아니면 앉아있을 때, 서 있을 때는 괜찮거든요.
앉아있을 때. 어.
근데 앉아있을 때.
응.
제가 이렇게 손으로 만져봐도 이쪽에 무언가가, 음, 맞아요.
음. 튀어나온 느낌? 음.
음.
다리 저린 거 있으세요?
약간요.
어? 어디로? 왼쪽?
아니, 이게 막, 막 엄청나게 막 여기가 저리다가 아니라 이걸 다친 후에 무언가 여기가 저린 듯한 느낌이 살짝?
다리? 네. 음, 음, 음. 어디 쪽으로 있어요? 허벅지 쪽까지?
응, 응.
막 저림이 아침에 막 심해지거나 그런 건 아니죠.
음, 저녁 때 그런 것 같은데.
저녁 때 오히려? 아, 그럼 다행이다. 자, 이 상태에서 어, 허리 한번 숙여볼까요? 네. 쭉 이렇게 손까지. 네. 이때 아픈 거 있어요?
어, 다, 이 땡기는 거?
당기는 거, 허리는 괜찮아요?
네.
이렇게 올라올게요. 쭉 올라올까요? 올라올 땐 어때요?
괜찮은데요?
올라올 땐 괜찮아요. 허리 이렇게 잡아볼까요? 손? 그렇죠. 그 상태에서 뒤로 한번 젖혀볼게요. 쭉, 이때 어때요?
응, 살짝 이, 이쪽이 땡겨요.
응, 왼쪽이 느낌이 살짝 와요.
응, 네.
오케이, 올라오시고 이번에 벽 쪽 한번 볼까요? 벽 쪽 보시고 우리 여기서 이렇게 왼손이 밑으로 쭉 내려가게 해볼게요. 이때 아프거나 불편한 거 있어요?
음, 네, 있는데요?
오른쪽에 살짝 당긴다.
응, 그러네.
아프다? 어, 반대쪽 한번. 그렇죠.
응, 어우, 안 돼요. 어우, 안 돼요.
이때 바로 와요.
네.
어, 확실히 더 심하게.
네.
자, 이렇게 내려갈게요.
이렇게 할 때 땡기거나 아픈 거.
응. 이쪽?
이쪽? 여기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어, 이쪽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어느, 어느 쪽이 조금 더 세요?
뒤, 어,
다시 한번. 요, 요 느낌이랑 요 느낌이랑
이쪽이요.
이쪽이 확실히 더 땡, 아픈 느낌?
네. 네. 음.
음, 네, 그러면 여기 보고 먼저 누워볼게요. 옆으로. 여기가 아프죠?
와, 너무 아파요.
네.
음.
예전에는 아픈 적 없었어요.
자주 아파요.
자주 아파요?
세탁기에서 옷 꺼내다가
네.
우지직 소리 나서 다친 거예요.
아, 숙이고 자꾸 이제 끌어올리려고, 아, 보통 젖힐 때.
네, 맞아요. 네.
그렇구나. 그러면 오늘 천장 보고 누워볼까요?
와.
다시 편하게. 이쪽으로 했을 때 더 심했죠?
네.
응, 근데 지금 어때요?
음. 이쪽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아까가 십이었으면 지금 한 몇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 딱히 불편한 거 없죠?
음.
오케이. 안 아픈 쪽? 오른쪽 먼저 가볍게 해볼게요.
네.
이 기립근을 이완할 때는 척추뼈를 최대한 안 건드리면서 척추뼈에 바로 옆에 붙어있는 그 기립근들을 제대로 컨택하는 게 중요해요.
음.
이게 뼈에, 척추뼈에 닿으면 기, 느낌이 안 좋아서, 그리고 아파서 최대한 뼈를 조심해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여기에 아픈 건 없었어요? 등 쪽? 이쪽?
어, 예전에요.
예전에 여기가 약간 끊어질 것 같다 그런 건 없었어요?
네, 맞아요.
그쵸? 이 정도 괜찮아요?
네.
많이 아파요?
아니요, 시원하면서 아파요.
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근육을 풀 때는 아프면서 시원한 느낌이 가장 좋아요.
음.
왼쪽 한번 해볼게요. 어, 긴장되겠다. 이 정도 어때요?
괜찮아요.
이 정도 괜찮아요. 우와, 여기
음. 와, 거기 아파요. 와.
요거 넘어갈 때 여기가 제일 아프죠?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네.
그쵸? 그럼 요번엔 이상근이라는 근육 여기다.
와, 그쪽 할 때 약간 찌릿한?
찌릿한 느낌?
네. 와. 음.
많이 아파요?
그쪽, 네, 거기.
요거, 그쵸?
네. 아.
응, 요거. 이상근이 엄청 긴장되어 있는데?
디스크의 뒤를 이어 가장 방송에서 많이 나왔던 게 요 이상근이거든요.
음. 아.
그 이유가 바로 밑으로 다리가 내려가는 신경이 지나가요.
네.
그래서 여기가 긴장하거나 안 좋으면 그 신경을 압박해서 다리가 저림이 오거든요. 다리 저림이.
아.
이, 이 이상근이 어떨 때 좀 심해지면 땅바닥 딱딱한 데 앉을 때 있잖아요.
네.
앉아있으면 여기가 바닥에 닿는 부위라서 여기가 압박당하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막 더 저리신 분들도 있어요. 딱딱한 데 앉거나 바닥에, 땅바닥에 앉았을 때 다리 저림이 좀 심해진다 라고 하면은 여기 이상근의 문제가 아닐지 한번 체크해보는 것도 좋아요.
음. 아.
여기 괜찮으세요?
어 아프지만 살짝 아프지만 시원함?
음.
그 하실 때 저린 증상은 왼쪽보다 이쪽이 더 한 것 같아요.
이쪽이 더해요.
네.
여기 오른쪽 할 때 약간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약간 여기는 뭉친데 푼다라는 느낌 들지 않아요?
음 맞아요. 어.
이렇게 눌렀을 때.
음.
응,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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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는 아닌데
응. 뭔가 안에 묵직한 게 있는 것 같은 느낌 있죠?
응 맞아요.
요거 이렇게 누르면 어, 이런 것들.
어어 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저희 운동 하나 할 건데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왼쪽 다리만 쭉 뻗어서 이렇게 해서 다리 힘 빼세요. 제가 받치고 있을게요.
음. 네.
왜 힘 다 빼시고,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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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옆구리 있죠? 옆구리를 늘린다라는 느낌으로 쭉 늘리는 거예요. 약간 어떤 느낌에 가깝냐면 다리를 몸통에서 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음.
그렇죠. 그 다음에 반대로 다리를 몸통에 장착시킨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쭉 당겨지는 거예요. 그렇죠.
어어.
다시 한번 늘렸다가 다시 장착. 이 정도.
어.
오케이. 좋아요. 다시 늘렸다가 장착. 다리 힘은 다 빼셔도 돼요.
네.
제가 받치고 있을게요. 하나, 늘렸다가 둘, 늘렸다가 다섯. 오케이. 갈게요. 그 상태에서 다 여기 다시 눌러볼 거거든요. 음. 훨씬 더 부드러워졌죠?
네.
어, 좋아요. 우리가 근육은 탄력 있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수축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잘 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데, 이제 허리 삐끗하다면은 근육이 딱 잡아서 긴장해버려요.
네. 음 아.
그러면 그걸 해결할 때 뭐 이렇게 푸는 것도 좋지만 그 근육을 수축, 이완, 약한 강도로 이렇게 다시 해주면 자연스럽게 좀 풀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
근데 그 중에서 이 요방형근은 깊숙이 있어서 손으로 해도 한계가 있는데 이렇게 운동을 하면 훨씬 더 쉽게, 아까보다 훨씬 안 아프죠?
아. 네.
응. 할 수 있어요.
뭔가 이렇게 뭉쳐 이렇게 한 게 예 없는 것 같네요.
응. 뭔가 흐물흐물해졌죠?
네네네네.
맞아요. 그 다음에 천장 보고 누워볼게요. 자, 숨 들여 마시다가 후, 그렇죠. 천천히. 음, 어, 요거.
어.
이게 오늘 한 것 중에서 아마, 아마 제일 아플 거예요.
와.
이런 급성 허리 통증에서는 겉으로 보이지 않는 깊은 근육들의 문제를 반드시 살펴봐야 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게 바로 요방형근이라는 근육인데요. 이 근육은 갈비뼈와 골반 사이를 연결하면서 몸통을 옆으로 지탱하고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넘어질 뻔하거나 갑자기 한쪽으로 중심이 실리면 요방형근이 순간적으로 강하게 수축하게 되는데요. 이는 허리를 삐끗한 듯한 급성 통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깊은 곳에서 뭉친 요방형근을 정확히 풀어주지 않으면 통증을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또한 허리를 숙였다가 펴거나 뒤로 젖힐 때 통증이 심한 분들은 요방형근과 함께 장요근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장요근은 허리 앞쪽 깊은 곳에서 척추를 당기는 근육인데요. 이 근육이 경직되면 허리를 젖힐 때 압박이 심해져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 한번 허리 잡아보시고 뒤로 한번 젖혀볼게요.
음.
지금 이때 어때요?
아까보다는 부드러워요.
아까보다 부드러워요. 어깨 내리시고. 아픈 거 있어요?
음, 아니요, 아픈 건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이번에 벽 쪽 한번 볼까요? 이렇게 내려가는 게 더 힘들었죠? 오른쪽으로.
네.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지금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볼게요. 반대쪽. 이렇게 할 때 아팠잖아요.
네.
어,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쭉. 지금 어때요?
괜찮아요.
오케이, 됐습니다.
네.
허리 통증이라고 해서 다 같은 건 아니에요. 그 바탕엔 평소에 쌓여온 몸의 불균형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처럼 몸을 자주 숙이거나 한쪽으로만 기울여 일하시는 분들은 허리 양쪽 근육이 서로 다르게 뭉쳐 있을 수 있어요. 이 환자분도 늘 오른쪽으로 기운 자세로 일하셔서 오른쪽은 짧고 딱딱하게 굳어 있었고 왼쪽은 늘어나면서도 뻣뻣하게 긴장된 상태였죠. 이런 경우엔 아픈 쪽만 주물러선 좋아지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또 넘어지거나 무거운 거 들었을 때 다시 허리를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해져 있던 왼쪽 근육을 살리는 운동도 같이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필요한 세 가지 운동도 직접 설명해 드렸어요. 이렇게 지금 아픈 걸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시 아프지 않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복잡한 몸 이야기를 세상 누구보다 쉽게 풀어드릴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